네? 네. 네. 그렇군요. 다른 회사 이직 못 하십니다.
네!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아, 추워. 저번에 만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아우. 여기 여의도 아니에요? 우리 금융의 중심지. 피디님. 근데 솔직히 날씨도 추워졌고 지금 보세요. 낙엽 떨어졌잖아요. 이제 오프닝 같은 경우 좀 실내에서 지났나요?
자, 퀴즈 하나 낼게요.
뭔데요, 퀴즈?
2020년 7월 정부에서 한국판 뉴딜을 발표하면서 국내 최초로
잠깐만, 잠깐만. 근데 약간 이거 꿈에서 본 것 같고 단어 뭐였더라?
데자뷰?
오! 이거 했잖아요. 여기 아니에요? 그 여의도에서 찍었던 거. 우리 자산 운용 이런 건가? 에이, 피디님 문제 방식 지금 돌려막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이디어 없으시구나. 제가 아이디어 드릴게요. 오늘 회사 어디예요?
우리글로벌 자산운용이에요.
네? 여의도라 또 사람들도 많고 금융의 중심지답네요 아주 그냥. 오늘은 몇 층이려나? 우리 글로벌, 우리 글로벌 없는데? 우리 글로벌. 와우, 영어야 영어. 우리 글로벌 Asset Management. 18층 느낌 좋은데? 가시죠. 이야, 너무하다 솔직히. 왜 일렬로 세워놨어? 좋아한데 이거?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조력자 김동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직책이
저는 사원입니다.
같은 MZ세대 아닙니까? 일단 우리 글로벌 자산운용이랑 우리 자산운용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이건 대본에 없는 난감한 질문인데 일단 저희는 글로벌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어떻게 글로벌한지 혹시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 회사는 지금 우리 글로벌 자산운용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그 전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2000년 12월에 독일의 알리안츠 자산운용으로 시작을 하고 2019년 12월에 우리 금융그룹에 편입되면서 우리 글로벌 자산운용이라는 이름을 갖고 새롭게 출발하게 됐어요.
그러면 19년이면 우리 그룹 내에서 약간 막내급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맞죠?
거의 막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알리안츠가 주식 운용의 강자인데 그런 점에 힘입고 그리고 또 우리 금융그룹의 노하우까지 더해져서 기존의 주식, 채권과 같은 전통 자산뿐만 아니라 부동산, 인프라와 같은 대체 투자 운용 부서도 갖춰져 있어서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걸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글로벌 자산운용은 해외 것만 취급하는 거예요?
이름에 글로벌이 들어있잖아요. 괜히 글로벌한 게 아니에요. 우리 금융그룹 내에 IB와 WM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도 많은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나 IB가 뭐예요? 저 IB는 몰라가지고.
Investment banking의 줄임말인데 그런 기업 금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괜히 investment banking 하면서 약간 영어를 쓰시네요? 영어야, 영어. 그러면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원하셔서 나왔습니까?
저로 돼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나오시면 아시죠? 다른 회사 이직 못 하십니다.
몇 년 뒤에 좀 잠잠해질 때
회사를 알려면은 이 회사의 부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자리에 마련했습니다. 바로 우리 부서 뭐해? 먼저 그러면은 팀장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아마 일반인들에게는 가장 익숙한 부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국내 상장 주식 내에서 장기적으로 성장성이 있을 것 같은 종목들을 선별해서 투자를 하고요. 동시에 리스크 관리나 ESG 점검이나 이런 것들을 병행하면서 고객님께서 그 니즈에 맞는 수익률을 창출하는 데 힘을 쓰는 그런 부서입니다.
주식운용본부 확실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멀티에셋부는 어떤 부서인가요?
저희 멀티에셋부는 회사의 주식 및 채권 운용 본부랑 함께 전통 부분 운용을 담당하고 있고요. 투자하는 대상은 해외 재간접 업무입니다. 투자하는 대상이 그 개별 종목이 아니라 펀드라든지 ETF 같은 펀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해외 유수 운용사에 뛰어난 채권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멀티에셋 전략을 소싱해서 국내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게 펀드로 설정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 팀명을 보면 아시겠지만 인프라 관련된 모든 자산에 대해서 사업성 검토를 하고 투자하고 그리고 사후 관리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투자를 하는 분야에는 총 5개 섹터로 중점적으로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네네네. 준비되셨죠?
이제 이름이 아마 지금 4개 부서 중에 가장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주로 이제 주식이나 채권을 통해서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게 되는데, 그 방법들을 제외한 이제 다른 이제 대체적인 수단을 통해서 기업에 자금을 공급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역시 그 마무리는 깔끔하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점심도 먹었고 주요한 내용들도 다 들었고 이럴 땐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 바로 워라밸 복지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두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들어와주세요. 잠겼나요?
네, 잠겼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죠, 앉으시죠. 자리에 앉으시죠.
상당한 미남이시네요. 회사가 상당히 밝아졌어요.
오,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처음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코너 속의 코너로 당신의 진심은 해서 저희들 특별한 코너를 준비하였습니다.
아, 그런가요?
여기 앞에 지금 실로폰이 있죠? 제가 질문들을 드릴 거예요. 서로의 질문이 진실처럼 느껴지면은 거짓인 것 같다. 땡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부터 하실까요?
대리님부터.
이런 걸 레이디 퍼스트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장유유서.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저 강유서, 네.
네네네. 그러면은 자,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출연을 자원해서 지원했다.
네.
<laughs> 왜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아, 너무 빨랐나요? <laughs> 제가 자원이 아니어서. <laughs>
아,
TV에 나올 기회를 준다고 해서.
오, 약간 야심 있으시네요.
네.
야망 있으시네요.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우리 글로벌 자산 운용의 복지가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너무 해야 돼요? 아, 아니요.
음치여서.
그러면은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데 앞으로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방송쟁이가 있으셨네요.
이 대표님까지 가시려고 지금.
야심가시네.
<laughs> 아, 네. 아.
자, 이제 그러면은 사원님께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글로벌 자산 운용에 뼈를 묻을 것이다.
뼈를 묻겠습니다.
오,
뼈 붙으실 거예요?
네, 진짜로.
왜죠?
뼈 왜 묻냐고요?
아, 왜? 뭐가 좋길래?
<laughs> 저희 회사 워라밸은 따라올 친구가 없습니다. 저희 회사 워라밸 복지랑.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건 몸풀기였어요. 본격적으로 워라밸 복지에 대해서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워라밸의 복지 어떤 게 좋나요?
사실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 적어왔어요?
네.
뭐야, 패밀리 데이.
예, 맞습니다. 한 달에 하루 퇴근을 일찍 하는. 근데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자산운용사 쉽진 않아요. 주식시장은 매일매일 돌아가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이런 패밀리 데이를 운영하고 있고, 또 연차 18개를 줬어요.
오, 왜 <laughs>
18개였네.
아, 저의 경우 분명합니다. 우리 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막내가 3시에 간다고 하시면은 조금 그래.
제가 사실 작년에 회사에서 지원을 해줘서 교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본인만 의료비 혜택을 받겠다 하면 1년에 300만 원 한도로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부양가족이 있다 하면 이제 200만 원 한도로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그럼 가족들 걸?
그쵸. 네.
오.
저건 몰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CFA 응시료.
오, 엄청 많네?
교육비. 네, 교육비. 펀드 시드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독감 예방 접종 빵빵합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사원증을 두고 왔습니다. 입구에 못 들어와서 10분, 20분 막 앞에서 대기하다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문 인식으로 다른 그런 곳이 많다 그래서.
아, 회사 들어올 때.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좋으니까. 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대표님 안 계시는데?
일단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힘들어.
뭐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지금 외부 회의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못 들어오실 것 같아요.
그럼 어떡하지? 팀장님이신 거예요?
아, 네, 본부장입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서류 확인하시고 대표님께.
아, 네, 제가 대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래야지 퇴근할 수 있거든요.
아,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회사에 대해서 열심히 알아보셨는데 퀴즈 하나 내도 될까요?
아, 갑자기.
우리 글로벌 자산운용의 그 운용부서는 총 몇 개가 있을까요?
4개요, 4개, 4개.
5개.
왜요? 4개 아니에요? 4개였는데?
채권투자본부가 빠져 있거든요, 지금 여기.
아, 빠져있어. 저도 여기 있는 걸 투자운용본부에 다 있잖아요. 그냥 피디님 잘못입니다. 저 사람 잘못이죠, 저 사람.
네.
그러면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께서 요즘 센스 있는 걸 해달라고 하셔서 요즘 이거 아시나요? 하트!
네.
그러면 제가 이쪽 하트 되니까 반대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뭐 이런 거 시켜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나요? 구독을 하시면 우리만의 더 좋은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잊지 마세요. 우리 자주 봐요.